안녕하세요. 본격 힐링 리뷰 채널, 추울 때 보면 더 썰렁한 리뷰 채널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리뷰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낭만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기억 더듬어 보면 친구들과 좀 밤새 놀거나 연애를 하는 게 가장 낭만적이긴 한데, 이제는 제가 연애를 하면 큰일 나죠. 사회적 지탄을 받을 수 있어요. 또 친구들과 이렇게 밤새 노는 것도 좀 불가능해졌어요. 서로 나이들도 있으니까 힘들어요. 10시쯤 되면 눈 감기기 시작하고 자려고 하죠. 자, 그래도 다행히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좀 낭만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 턴테이블로 음악을 듣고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는 경험도 굉장히 낭만적인 경험이에요. 자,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턴테이블로 음악을 듣거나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면 더 기억에 남습니다. 이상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좀 낭만적인 프로젝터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엡손의 EF12라는 모델인데요. 작죠? 자, 엡손이 2021년을 맞이해서 새로 내놓은 신제품인데요. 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딱 맞는 제품으로 잘 기획을 했습니다. 자, 일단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이런 제품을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이렇게 작은 프로젝터는 화질이 떨어지거나 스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엡손 EF12는 화질과 크기, 이동성을 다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스마트 OS를 탑재해서 셋톱박스나 크롬캐스트 등을 별도로 연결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동 편하고 집안 여기저기에서도 볼 수 있고 야외로 들고 나가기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편의성과 성능의 조화를 생각하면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미니 프로젝터와 비교를 해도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참고로 가격은 130만 원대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기가 굉장히 앙증맞습니다. 가로 사이즈가 한 뼘이 채 안 돼요. 가로 세로 17.5cm의 정사각형 디자인이고요. 높이도 13.5cm에 불과합니다. 무게는 2.1kg이라서 이동성이 무척 뛰어나요. 자, 배터리는 내장되어 있지 않지만 전력 공급이 가능한 캠핑장에서는 캠핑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요즘 캠핑장은 지붕 없는 호텔급이죠. 저희 집보다 가구나 이런 게 더 많더라고. 디자인을 계속 볼까요? 상단에는 스피커, 패브릭 그릴로 감싸져 있고요. 하단에는 렌즈 그리고 오토 포커싱을 위한 측정 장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트와 전원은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작 버튼은 상단에 있어요. 물론 리모컨을 지원하고요. 포트가 측면에 있기 때문에 렌즈를 이렇게 천장으로 향하게 하면 천장에도 영상 투사가 가능합니다. 누워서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건 정말 사치스러운 경험이죠. 한 5년쯤 안 일어나고 그냥 영화만 보고 싶어요. 자, 뒤에 포트를 보면 HDMI 옆이죠. 옆 포트를 보면 HDMI ARC를 비롯해서 일반 HDMI 그리고 USB-A 포트가 있고요. 특이하게 USB 미니 B 포트도 있습니다. 이거는 펌웨어 업데이트용 같아요. 그리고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레이저 프로젝터거든요. 그래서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빨리 켜지고 빨리 꺼져요. 전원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렀어요.
자, 벌써 바로 떴죠? 굉장히 빨리 켜지고 또 끌 때도 바로 꺼집니다. 자, 그리고 광원의 수명도 최대 2만 시간이고요. 매일 5시간씩 사용해도 10년 정도 사용 가능하다는 얘기죠. 2시간씩 보면 25년이고요. 1시간씩 보면 광원 수명이 다하기 전에 제 수명이 먼저 다할 가능성도 있어요. 기본 스펙을 볼까요? 풀HD 해상도의 밝기는 1000 루멘입니다. 보통 이걸 ANSI 루멘이라고 표시를 하는데 원래 정식 용어는 루멘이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루멘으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명암비는 250만 대 1이고요. 3LCD 방식 프로젝터입니다. 스펙만 보면 명암비를 제외하고는 좀 평범해 보이는데요. 실제로 시청 시에는 일반 프로젝터에 비해서 좀 더 선명해 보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방송한다고 조명을 3개를 다 켜놓고 위에 다 켜놨는데 뒤 잘 보이죠? 굉장히 선명해 보여요. 이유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프로젝터를 고를 때 밝기와 해상도만 고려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밝기만 밝고 좀 뿌연 화면만 보기 쉽죠. 그래서 소위 BCD, 그러니까 brightness, contrast, detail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 먼저 brightness, 즉 밝기는 일반적으로 루멘을 체크하는데요. 엡손은 컬러 부분과 백색 밝기가 동일해서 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보통 프로젝터는 DLP 칩셋을 사용하는 제품이 있고 이렇게 LCD 방식이 있는데요. 엡손은 LCD 기술이라는 독특한 기술을 사용합니다. 특히 엡손의 3LCD 기술은 빨간색, 파란색, 녹색의 3원색을 독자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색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프로젝터의 밝기를 측정할 때는, 그러니까 루멘 측정할 때요, 백색의 밝기를 기준으로 측정하는데요. 타 브랜드의 1칩, 하나의 칩을 쓴 DLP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을 제외한 다른 색은 컬러 휠을 거치면서 밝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구조상. 반면 엡손의 3LCD 방식은 컬러 휠 방식이 아니라 3개의 원색 LCD 칩에서 각각 색상이 나와서 합쳐지기 때문에 3배 더 밝은 원색을 표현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1000루멘이면 암막 환경이 아니면 영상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EF12는 각 컬러의 밝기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암막 환경도 아니고 조명도 켜놨는데도 영상이 잘 보입니다. 또 one chip DLP 프로젝터는 레인보우 현상이라는 단점이 있죠. 눈을 깜빡일 때처럼 좀 빠른 움직임 시에 이 흰 선이 빨간, 초록, 파란색 줄무늬로 보이는 현상인데 이게 좀 몰입감을 해치고 계속 보다 보면 눈도 피로해지는데 3LCD 방식은 레인보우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장시간 시청 시에도 눈의 피로감이 덜합니다. 원래 이렇게 LCD 방식이 이 레인보우 현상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꼽혔어요. 자, 다음은 컨트라스트, 즉 명암비입니다. 이 제품은 레이저 프로젝터로 다이나믹 모드에서 250만 대 1의 컨트라스트를 가지고 있어요. 명암비가 높을수록 이 검은색의 단계는 더 넓어지고 흰색의 단계도 더 넓어져서 표현력이 더 세분화되고 뚜렷해집니다. 그러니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밝은 곳은 더 밝게 표현할 수 있어서 영화를 볼 때 몰입감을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250만 대 1이면 뭐 홈시어터용으로는 최적의 명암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디테일인데요. HDR10과 HLG 포맷을 지원하기 때문에 강한 명암비와 함께 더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 장르에서는 독보적인 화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설치도 아주 쉬웠어요. 저는 뭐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프로젝터는 설치가 굉장히 까다롭죠. 천장 공사를 해야 할 수도 있고 공사를 하지 않아도 포커싱이나 keystone 보정 등을 좀 해줘야 하기 때문에 한번 설치하면 건드리기가 힘들어요. 초보자나 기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프로젝터 설치 때문에 불편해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EF12는 건드릴 것이 거의 없습니다. auto focusing이나 auto keystone 보정 등이 굉장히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래서 위치가 바뀌면 자동으로 보정해 주는데 정확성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거의 손댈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천장에다가 이렇게 투사를 한다. 천장에서 바로 포커싱을 해서 화면을 비춰주고요. 그리고 천장에서 보다가 이제 나 여기서 볼 거야. 벽에다가 투사를 하면 다시 포커싱을 해줘요. 그럼 시간이 뭐 건드릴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건드리는데 자기가 알아서 점을 맞춰 가면서 포커싱을 하죠. 그리고 화면을 네, 이렇게까지 20초? 굉장히 포커싱 정확하고 더 건드릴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수직 높이만 적당히 맞춰주면 방이든 뭐 천장이든 이동하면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해요. 가장의 능력과 실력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화면 사이즈도 큽니다. 지금 뭐 1m 거리니까 대략 50인치 정도 구현이 됐는데요. 미니 프로젝터들은 보통 한 80인치 정도를 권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레이저의 밝은 광원과 강한 명암비 덕분에 최대 150인치까지 화면을 확장할 수가 있어요. 그 밖에 스마트 OS를 탑재한 점도 장점입니다. 미리 설치된 동영상 스트리밍 사이트나 기타 OTT 서비스를 다이렉트로 감상하고요. 기타 어플리케이션도 다운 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크롬캐스트도 내장돼 있어서 스마트폰 화면을 확장해 즐길 수도 있어요. 셋톱박스나 크롬캐스트 연결 없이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것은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요소죠. 기존 엡손 제품들은 좀 약했는데 이번 제품은 이 부분이 강력하게 보강돼서 편리하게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스피커 성능도 아주 좋은데요. 야마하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 음질이 괜찮아요. 아주 비싼 블루투스 스피커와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일반적인 블루투스 스피커 수준은 충분히 됩니다. 출력은 5W 스테레오로 볼륨이 꽤 크고요. 선명도가 높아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영화 감상 등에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 컬러 모드도 다양하게 지원하고요. 비비드 컬러 모드가 새로 추가돼서 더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가 있어요. 또 하나의 장점은 소음인데요. 일반적으로 레이저 프로젝터는 소음이 큰 편인데 이 제품은 소음이 굉장히 적었어요. 레이저 광원을 사용했지만 밝기를 한 1000루멘 정도로 제한하면서 전력 소비나 소음을 줄여서 가정용의 최적인 제품으로 만든 거죠. 엡손 EF12는 어떤 사람에게 잘 어울릴까요? 거실용으로 써도 좋지만 방 안에서 영화를 즐길 때 더 적합한 제품이에요. 대낮에 아주 밝은 데서는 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커튼이라도 쳐줘야 되죠. 대신 뭐 암막 커튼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커튼이라도 조금만 어둡게 해준다면 선명하기 때문에 잘 보여요. 그래서 TV에 비해서 눈의 피로감이 덜하기 때문에 영화 감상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봤을 때 더 몰입감도 좋고 눈의 피로감도 덜하죠. 또 천장 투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침대에 누워서 게으르게 영화 보기에도 좋죠. 또 요즘은 재택근무를 하는 경우도 많은데 재택근무 시에는 이렇게 이동하기 쉬운 프로젝터가 업무 효율이 높을 수가 있죠. 엡손 온라인 미팅 어플을 통하면 줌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 용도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집에서 이렇게 원격 수업하는데 요즘 애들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니까 아이들이 이제 큰 화면으로 수업을 듣는 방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마지막으로 야외 캠핑 시에도 이렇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가져가서 전원만 공급된다면 영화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엡손의 EF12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는 작은 크기지만 3LCD 방식으로 화질이 뛰어나고요. 250만 대 1의 명암비, 그리고 HDR10 등을 지원하면서 화질에 있어서는 동급 대비 굉장히 우수한 제품입니다. 들고 다닐 수 있는 모델 중에서는 가장 우수한 화질을 가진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스마트 OS의 탑재와 내장된 스피커 품질, 기타 부가 기능도 아주 뛰어난 제품이었어요. 특히 소음이 최소 22dB 정도로 아주 조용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었죠. 단점이 있다면 넷플릭스를 다이렉트로 재생할 수가 없어요. 사실 프로젝터 중에서는 넷플릭스 인증 기기가 많지 않습니다. 넷플릭스의 무슨 정책인가? 자, 그리고 대낮에 거실용에서 커튼 열어놓고 보기에는 밝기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미니 프로젝터라는 것과 이동성을 생각할 때는 오히려 동급에 비해서 더 밝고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고요. 야간에는 거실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큰 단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낭만의 아이콘 프로젝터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요즘은 영화를 각자의 방에서 서로 조그만 화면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좀 가족 모두가 모여서 프로젝터로 영화를 함께 보는 거 전 추천드립니다. 정말 기억에 남아요. 키스씬이나 베드씬이 나오면 가족과 함께 있을 때 서로 민망해서 더 기억에 남죠. <laughs> 가족과 함께 좋은 추억 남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